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네가 아프면 나도 아파.
나는 좋은데.
아, 예? <laughs> 아니 반려견.
자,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일상 이야기죠.
산책가자!
산책가자.
네, 오아시스 펫 클리닉의 다이앤 성 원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옵쇼.
안녕하세요.
네.
아유, 어서 옵쇼.
네.
원장님 어디 아프십니까?
아, 네. 감기가 또 걸려가지고요.
아우, 저런
네.
네, 네, 네.
저런.
몸이 너무 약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게 이러지 않았는데.
네.
네.
<laughs> 네, 나이도 있고.
나이가? 네. <laughs>
얼마 전에 비를 맞았더니 이렇게 됐어요.
네.
아, 비
아, 근데
네, 네, 네.
맞으니까.
강아지와 고양이도
네.
네.
뭐 이렇게 비를 맞거나 그러면은 많이 안 좋겠죠. 네.
그 체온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음.
이제 비가 오거나 이러면은
음.
네.
체온이 낮아지면 아무 사람이랑 똑같이 면역체가 이렇게 낮아지기 때문에
어. 네.
음흠.
더 쉽게 병이 걸릴 수 있어요.
아.
그럼 비 오거나 그럴 때는 밖에 항상 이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나가잖아요.
네네네.
그 안 나가는 게 더 좋겠네요. 이게 부슬비가 조금 올 때는 데리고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요즘에 아이들 비옷도 많이 생겼고.
네.
오, 비, 내가 지금 그 얘기하려고.
비옷이 있어요?
네네.
우비 있어요, 우비.
아, 진짜요?
어, 없어요?
네네네네.
와, 아니 우리 애는요.
어.
옷을 입혀주면 가만히 있어요.
네.
<laughs>
어.
옷을 못 입어요.
어.
옷만 입혀주면 얼음이 돼가지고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인다고?
그러니까 지금 다 벗고 있어요.
음.
옷을 안 입으려고 그래요.
그 used to가 안 돼서 그렇고요.
네.
사실 강아지가 옷을 입을 필요는 없죠.
음흠.
그렇지.
근데 이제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큰 강아지는 좀 괜찮은데요.
네. 네.
왜냐면 체온을 저체온증이 더 걸릴 확률이 굉장히 적거든요. 근데
네.
음흠.
좀 작은 애들, 살이 없고 뭐 치와와나 이런 애들은 조금 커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이제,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이제 그 반려견, 반려묘들, 이제 그 한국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네.
근데 얘네들 데리고 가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거의 대부분 잘 모르시지 않나요?
다 모르죠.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요.
예.
사실 이게 준비하는 게 좀 간단해 보여도 되게 까다로워요.
어? 아까 서류 준비 이런 거요?
서류 준비가 이 한국은
네.
음흠.
사실 간단한 나라 중에 하나기는 해요.
네.
딱 필요한 거는 광견병 주사 맞은 기록, 마이크로칩 맞은 마이크로칩을 맞아야 되고요.
어? 네.
음음.
그리고 마이크로칩을 맞고 나서 항체 검사를 해야 돼요.
음흠.
어.
그리고 항체 검사 결과가 나오면 이제 건강 진단서를 받아서 그래서 이제 그거를 endorsement, 그러니까 나라에다가 아, 나는 얘를 데리고 지금 이 나라 밖에 나갔다 오겠습니다라는 도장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이야, 복잡한.
어떻게 보면 또 복잡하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복잡하네.
근데 애를 또 혼자 집에 두고 한국까지 머니까
그게 그것 때문에
네네.
예.
데리고 가려고 그러는 거죠.
뭐 최소 2주 이상은 가셔야 되는데 애를 어디 맡길 데가 없으니까요.
맞아. 아, 근데 이 호텔이 있는데 호텔비가 굉장히 비싸대요.
호텔비도 비싸고 이제
어.
음.
어떤 아이들은 되게 예민해서 이제 호텔에서 적응을 잘 못하고
아,
음음.
아니면 뭐 약을 먹어야 된다든지 뭐 엄마가 또 이제 밖에 그 혼자 놔두기가 마음이 불안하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함께 가시려는 분들이 꽤 많이 생기셨어요.
그렇지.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할 때 사실 아무것도 모르시죠, 처음에는.
음음.
어.
근데 이제 병원에 가서 해주세요 그러면 사실 병원에서는 필요한 서류만 해드리는 거지 이 모든 것은 사실 그 반려묘나 반려견의 주인의 그 책임이거든요.
어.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알아두셔야 되는 거.
그러니까 알아두셔야 되는 거네요.
그렇지.
네.
이거 알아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개배판
아, 거기까지는
네네.
같은 그런 소리인데.
하지 말아야지.
네.
거기까지는 하지 말아야지.
<laughs>
<laughs>
원장님은 그런 얘기 못 알아들으세요.
알아들으세요.
피와 살이요?
어?
<laughs>
<laughs> 아, 못 알아들으시는구나. 아, 예.
Generation이 다르시다.
<laughs> 그렇지.
아, 네.
네. 예, 예. 통과, 통과. 예.
너무 인간적이시죠?
네네. 아, 네.
<laughs>
약간 2% 좀, 예, <laughs> 너무 예쁘고 똑똑하신데 약간 2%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너무 귀여우세요.
괜찮아요.
네.
예. 아, 참,
네.
네.
죄송합니다. 지금
네.
네.
질문이 들어왔네.
네.
네.
네. 첼비스. 강아지들은 꼬리로 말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알려달래요.
아, 이거 진짜 좀 궁금할 때 있어요.
그 이거 툭 하면 꼬랑지 흔들잖아.
아니, 어쩔 땐 꼬리를 들고, 어쩔 땐 또 꼬리 내리고.
어.
꼬리 내리는 거는, 꼬리를 안으로 감추는 거는 지금 굉장히 불안하거나 무섭거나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 얘기하잖아. 얘 나보더니 꼬랑지 내렸네? 그러잖아.
네네.
사람한테도.
아, 그
꼬리가 이렇게
어.
꼬랑지.
싹 안으로 들어가면은
음.
바짝 쫄아 있다.
정말 지금, 예, 굉장히 지금 긴장하고 있다는 거.
음.
긴장하고 있다.
네네.
근데 어쩔 때는 모르는 사람이 왔어요.
빨딱. 어.
근데 그러면 얘가 이제 막 짖으면서 꼬리를 이렇게 막 흔드는 거예요.
어.
반가운 사람이 아닌데 그 꼬리를 흔드는 건 반가운 표현이 아닌가요?
어. 아니, 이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거야.
난 그래서 헷갈려. 얘가 지금 좋은 건지 싫은 건지.
어.
일단 꼬리를 흔들면 기본적으로 반가운 건 하긴 반갑다는 소리기는 하는데요.
네.
음.
가끔 가다가 이거가 내가 nervous한 그 wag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
Nervous wag.
짖으면서 막 꼬랑지 흔드는 거는 놀래서.
네, 네, nervous wag. 네.
어.
음.
고양이들도 이렇게 purring 할 때는 아, 되게 좋아서 하는 pur가 있고 스트레스 받았을 때 하는 pur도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게 양극적인 거예요.
어.
네.
어.
음.
그러니까 이제 또 다른 분이 너무 좋아서 흥분하면 자꾸
아, 이것도 진짜 궁금해요.
아, 너무 좋아서 흥분하면은 아, 자꾸 지린대요.
네. 아니, 저희 집 강아지도요. 저희 언니만 오면 막 좋아가지고 막 그러다가 오줌을 싸요.
아, 그런 애들이 그래, 그런 애들이 있어. 어.
네네네.
그럼 미치겠는 거죠. 그래서 아는 척을 하지 말라고 아예 그냥 처음에 들어올 때. 그럼
어.
네네네.
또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것도
너무 좋아하는데
네네네.
그래, 그런 것도 이것도 하나의 병이에요?
외면하면. 어.
병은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병이라는 거는 내가 소변을 놓고 싶을 때 놓지 못하고 놔야 될 뭐 안 놔도 될 때 놓고
예. 어.
네.
어.
이러는 건데 이거는 긴장을 그러니까 너무 좋아서 그 방광에 있는 근육이 약간 느슨해지면서 생기는 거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일시적인 거고 사실 얘가 그렇게 흥분하지 않으면 소변을 이렇게 실수하는 일이
아.
네네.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특별히 뭐 그런 것 때문에 약을 먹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네.
어떤
음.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들은 그냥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올 때마다 그러는데.
<laughs> 그거는 사실 무슨 약이 있긴 하거든요.
네. 네.
거기를 좀 조여주는 약이 있기는 있어요.
음.
아.
네, 조여주.
특정인이 올 때만 그래요.
네.
저희 강아지도 저희 언니만 오면은 다른 사람은 안 그런데 언니만 오면은 그러거든요.
그 언제 오기 전에 그 기저귀 채워놔요, 그러면.
음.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
근데 그거는 이제 약간 행동 교정을 하셔야 돼요.
네.
이거는 뭐 의료 쪽으로 무슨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고 이게 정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행동 교정을 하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행동 교정이라고 한다면 모른 척을 합니까?
아니 이제 언니가 왔을 때 캄 다운 시키고 그러니까 언니가 저기 주인이 하셔도 되고
네. 음.
음.
네.
언니가 하셔도 되고 내 말에 command에 그 listen하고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너무 흥분을 자기가 참지 못해서 막
음음.
어.
하다가 이게 지리는 거거든요.
예예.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너무 좋아서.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컨트롤 해줄 수 있게끔 이제 뭐 그 leash 같은 거를 이렇게 두르셔가지고
그죠? 예. 어.
네.
언니가 올 때마다 잠깐 기다려 기다려 그래갖고 언니가 오면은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맞닥뜨리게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올 수 있게끔. 무슨 말이신지.
아, 무슨 이렇게 트레이닝이 좀
아.
네,
필요한
어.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예요.
거군요.
오케이.
이거는. 네.
오.
자, 또, 뭐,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
네.
또
네.
네.
다른 분이 강아지를 키우다가 죽으면 트라우마가 생기는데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나요?
아, 이것도 좀 많이 힘드시죠?
어, 아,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저 똑같은 경우인데 저도 좀 오래 가고 있고요.
음.
또 두 마리 키우다가 한 놈 보내니까 한 놈이랑 한 놈만 산책시키니까는 자꾸만 걔가 생각이 나요.
맞아요.
산책시킬 때마다 그렇고 또 뭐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원장님?
저는 많이 봤어요, 사실.
네,
어르신들 분들도 보면은 너무, 너무 마음이 안 좋으셔서 그냥 아이가 갔는데도 병원에 들려서
네. 어.
음.
그냥 상담 받고 가셨던 분도 계세요.
음.
아, 그래요?
음.
그 정도예요?
네네네. 그 정도로.
음.
어,
그래서 사실 저희 집도 우리 엄마도 그랬었고요.
예.
이제 20년 동안 기르던 고양이가 보냈을 때 한 1년 걸리셨던 것 같아요. 그걸 overcome 하는데.
예.
음.
어쩔 때는 뭐 그 고양이 밥하는 데 가셔서 그냥 이렇게 괜히 그런데 가셔서 <laughs> 평생, 네, 평생 사셨기 때문에 그거에 이제 거기서 이제 울고 계시고 막
너, 어, 넋을 잃고, 어,
음.
그렇지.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요.
예.
사실 이 사람 너무 오랫동안에 정들고 있던 아이들을 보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10년 이상을 같이 있는데, 예.
네. 그런데 그럴 때는 사실 다른 강아지 반려견을 그러니까 다른 강아지를 입양하는 것도 하나의
음,
음.
방법이고요.
아, 극복할
음.
그러면 또 네, 그래서 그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수 있게. 음, 음.
네. 아, 그렇더라도 이분이 그러네.
음.
한 마리를 키우는, 또 다른, 그 말씀 다 하신 거죠?
음음. 네네.
네.
음.
아, 오늘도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게요. 자, 일단 비사이르 마카님, 저희 집 개는 저보다 집에서 서열이 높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집사람이 그렇게 대해서 그런가? 제가 위라는 거를 알려주고 싶은데 서러워요라고.
<laughs> 오,
근데 이것 있어. 이것도 있어요.
그래, 있어. 맞아.
저희 집 강아지도 저희 막내가 제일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막내를 무시하는 게 있어요.
우습게 한다, 진짜. 그런 거 있어.
맞아요.
서열이 있어요.
어,
예.
맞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거는 <laughs> 그 서열이 걔네들이 다 아는 거예요.
그냥 받아들여야 되나요?
이렇게 딱 봐도
왜?
음.
누군가가 자기한테 주인은 제일 높은 주인은 한 사람이거든요.
저게 좋겠지.
아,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가, 예, 엄마와 아빠가 똑같을 수는
어,
아,
없거든요.
왜?
그래서 자기가 관찰해서 자기한테 높은 사람을 해놓고요.
네. 네.
어,
일단 몸이 크면 좀 더 높을 확률이 높고요. 작은 아이일수록 자기 밑에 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오. 네.
어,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인터랙션이기 때문에
네.
왜?
음.
그거를 정말 내가 아, 얘보다는 위고 싶다 그랬을 때 그거를 걔하고의 그 chemistry를 굉장히 build up을 하셔야 되고
에?
음.
내가 너한테 시키는 거를 얘가 따라주고 또
왜?
음음.
그런 그 시간이 되게 필요한 과정이거든요.
어,
음.
근데 그 강아지는 그냥 봤을 때는 딱 서열이 정해지는 거야. 아, 여기는 엄마가 1등이고
아,
더, 어,
여기는 아빠가 2등이고 <laughs>
<laughs> 아,
<laughs>
나는 누구의 말을 따라야
그렇구나.
어,
나한테 이득이고 이런 게
어,
오.
있죠.
그러니까 밥 주는 사람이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 그건 아니라.
밥 주는 사람이라고, 네,
딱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이 집안에 제일 힘센 사람이 나의 대장이다.
밥 주는 사람이라고 1등 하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눈으로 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제일 소리를 많이 지르나 누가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분이 바로 댓글 달았는데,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더 서럽네요. <laughs> 어떻게
어떡하지?
<laughs> 아, 근데 이제 뭐 사실을 이야기하셔야 되니까 어쩔 수가
하지? 예. 아,
아니, 우리
없죠.
아,
예.
집도 작은 아이가 있는데
네.
예,
음.
우리 강아지가 얘보다 나이가 비슷하거든요.
예,
근데 얘를 꼭 그렇게 자기 밑으로 봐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얘도 지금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예.
얘는 이제 우리 아이들도 크고 있는데
어.
예,
자꾸 와서 옆에서 물고 뭐 내가 우리 아들을 양말을 못 신어줘요.
음음.
왜냐면 양말을 신겨주면 어느새 강아지가 와서 그 앞에서 막어요.
예. 아, 샘내는구나.
어.
샘내요.
다 큰 애한테 그러면 안 그러는데
오.
예?
꼭 작은 애한테만 그래요.
아, 이
오. 아니, 우리 애도 서럽대요. 다른 사람이 다 부르면은 삼촌아 일로 와 그러면 오는데 자기가 부르면 안 오니까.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너무 서럽다고.
<laughs>
자기가 위인 거예요.
아,
얘는 밑이고.
그렇지.
지가 와야 되는 거구나.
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내 밑에는 신경 쓰지 마. 나만 신경 써줘.
근데
이거네.
네.
고양이도 그렇습니까?
고양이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약간 표현하는 거가 다를 수 있죠.
어. 네.
표현하는 게 강아지처럼 이렇게 두드러지지는 않잖아요.
네.
근데 고양이는 사람과의 그 서열을 두는 것보다 자기네 여러 마리 고양이가 있으면 거기끼리 이제 서열이 정해지는 게 더 두드러지죠.
아, 비사르 마카님, 그냥 제가 집 나갈게요.
그래요. 그래요?
수고하세요.
뭐 원래 그렇잖아요.
<laughs>
남자는 강아지보다도 서열이 낫잖아요.
<laughs>
우리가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지금 그 서열 때문에 지금 말씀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개가 봐도 서열 바닥이란 걸 아는군요.
<laughs> 그거 봐.
지나가던 개가 웃는다는 게 바로 그거네요. 막 이러시면서.
어.
자, 네.
그냥 제가 집 나갈게요. 수고하세요. 이렇게 하고요.
자, 우리 골덴지 루나스 블로그님이 새로 오셨습니다.
예. 네.
한 마리를 키우는데 혼자 심심해하는 것 같아요. 동생을 만들어주는 게 좋을까요? 라고.
어.
무슨 종류일까요?
무슨 종류이세요? 네.
예, 종을.
네. 대답해 주시면 저희가 대답할게요. <laughs> 네.
저희도, 예, 저희 집도 맨 처음에 한 마리 키우려고 하다가 한 마리 너무 외롭다, 외로워한다, 그 주변에서 얘기를 해서 한 마리 더 데리고 온 거거든요, 사실은. 예. 아, 골든 리트리버래요.
아, 골든 리트리버는 한 마리 더 있을 수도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근데 그 큰 개가 그럼 두 마리나 집에 있으면, 야, 와, 야, 이제 서열에서 완전 밀리겠는데?
아, 야, 이거 너무 커. 얘들 너무 커.
근데 그거를 아셔야 되는 게 이제 한 마리를 온다고 하더라도 그 다른 아이와 얘와의 또 chemistry가 맞아야 되거든요.
네. 네.
어쩔 때는 그 두 마리가 함께 그거 생활하는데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예.
그럼 뭐 살아보고 계속 살아도 왜 뭐 요즘 또
보통 이제
자,
동거해보고 사는 것처럼 안 되나?
근데 나이가 좀 맞는 아이를 데리고 오시는 게 좋고요.
<laughs> 네. 네.
만약에 내가 데리고 있는 아이가 뭐 12살이다.
네.
그러면은 갑자기 이제 puppy가 오기 시작하면 사실 puppy를 데리고 오시는 게 더, 어울리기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puppy들은 별로 성격이 아직 발달된 게, 그 성향이 발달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어.
좀 receptive하고 이제 좀 얘네들도 큰 아이들도 얘가 어리다는 걸 알아서 이렇게
예.
보호를 해주나 보나.
많이 싸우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flow가 잘 가거든요.
어.
근데 puppy를 키우는 게 쉽지는 않지만
오.
예.
근데 그런 게 좋고요. 어떤 아이는 사실 외로워 보인다 하더라도 다른 아이한테 관심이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있는 게 더 스트레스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한번 살아보고 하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집에 가구를 다 없애야 된다고.
네, 우리 네. 그러니까 크니까. 근데 퍼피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합니다.
예.
집에 가구를 왜 없애죠?
네.
모르죠.
아니, 너무 이제 개가 다 크면, 네.
그렇게 썼어요, 이분이. 예.
집이 좁다는 이야기.
아, 아.
아니면 막 그 물건을 막 뭐야 가구를 막 물어뜯나? 아, 그런 건 진짜 새끼들은 원래 그 저 책상 뭐 그냥
아,
2살이랍니다, 2살.
다 물어뜯어가지고
네.
맞아요.
그런 것도 그러니까요.
처음에 이빨 갈이를 하기 때문에 이빨이 가려워서 다 물어뜯는데
예.
음.
그것도 이제 처음부터 그 교육을 조금 시키셔야 되고 처음에는 그 케이지를 큰 거를 하나 사셔서 kennel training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예. 아, 그래요?
네네.
그런 트레이닝은 어디서 배워야 돼요, 저희가?
어.
우리 선생님한테 여쭤보면은, 네.
병원에 가시면, 네, 병원에 가시면 간단한 거는 알려드리고요.
아, 우리 원장님 찾아뵈면 돼요?
저는 근데 전문적인 트레이너는 아니어서 제가 어디 가서 트레이너를 해드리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어.
근데 기본적인 컨셉은 가르쳐 드려요.
어. 아, 그래요.
이제 처음 키우시는 분들 계시니까.
어.
네네네.
아, 오늘 질문이 너무 많다, 근데.
아, 그리고 요즘에 또 그 강아지 이름들이 참 다들 아주 이쁘게 다 그냥 짓는 거 보면은 신기하더라고.
네, 네. 음.
음.
우리 원장님은 그 아무래도 환자, 강아지 뭐 이렇게 환자애들 보면 이름들 막 부를 거 아니에요.
네네네.
부모들이 가장 귀엽다고 생각하는 이름, 이쁜 이름 혹시 들은 적 있으세요?
네.
네.
저는 좀 이상하게 구수한 이름이 되게 예뻐요.
구수한? 어, 이름이 구수한이에요?
예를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들면.
만식이, 뭐 만순이, 뭐 이런 이름 있죠.
아,
아,
뭐,
우리 딸 이름은 삼순이.
만득이, 만숙이. 어.
삼순이. 그거
네.
예.
제가 그래서 이쁘다 그랬잖아요.
삼순이.
그 이쁘다 그러셨어요, 진짜.
네네네.
제가 아는 분은요, 이런 얘기해도 방송, 뭐, 개 이름이니까,
어, 네.
네.
개새끼예요.
아, <laughs> 이름이,
<laughs> 아, 진짜, 나, 야, 개새끼 일로 와! 그러는데, 나한테 그러나? 아무도 사람 없는데? 나한테 그러는데, 강아지 이름이 개새끼래.
이름이 개새끼. 네.
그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내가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웃었는지.
왜 들을 때마다 욕 같잖아.
오, 맞아.
저 아는 집은 애기라고 하는 집은 있어요. 애기. 응, 애기야.
애기.
애기, 그래, 애기도 있어.
그 애기는 괜찮더라고.
네.
자, 우리
소주도 봤어요, 소주. <laughs>
<laughs> 아, 이름이 소주야?
너무, 너무 사심 들어간,
네.
야, 소주.
아, 소주 봤어요. 네. 이름이 소주라 그래서 한참 웃었던 기억이 나요.
소주. 네.
어,
에녹사랑이님이 제 동생 강아지 이름이 진짜 구수해요. 영어로 세세미.
세세미?
세세미, 세세미.
세세미.
세세미, 그래.
아까 강아지 물어보신 분.
아, 참기름.
아, 세서미!
아, 세스미.
세세미 참기름.
<laughs> 그래서
어.
<laughs> 구수하다고 그래서.
네네네네.
그 동생 이름이 들기름일걸요, 아마?
야, 늦게 터졌어.
<laughs> 어.
아까 그 강아지 물어본 분이 지금 5살이래요.
네. 어.
이런 천사견이 없답니다.
네.
정말 도둑한테도 꼬리 흔들고 쫓아간대요.
아, 그래요.
네, 골든 리트리버.
그래.
네, 플립사랑님 질문이 또 있습니다.
어, 이거 뭐 진도를 못 나가네.
아, 네. 엉뚱하긴 한데요.
질문이 많아가지고, 예.
제가 가끔 모이를 주는 친한 다람쥐가 있는데 키울 수 있는
어.
아니요.
동물인가요?
어? 안 돼. 어우,
아니에요.
다람쥐는 와일드 애니멀.
단호하게 말씀하시는데? 안 된대요. 예.
강아지, 아니, 저기는 안 된답니다. 아까 뭐였지? 다람쥐.
다람쥐.
너구리도 안 되고요. <laughs> 네, 안 됩니다. 그 다람쥐도 서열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네.
어, 걔네도 서열 있겠지.
네, 우리 원장님 지금 조금, 네.
어. 아, 우리 저 원장님 감기 걸려서 큰일 났다. 아, 비를 맞고 맞아가지고 말이죠.
그러니까,
아이,
대신 맞아주지 그랬어!
아, 그러니까 저 선생님 원장님 그 비 제가 떼찌 해줄까요?
<laughs> 네. 네. 비를 떼찌예요?
아니 떼찌 그냥 저 근데 김태희한테 혼날까봐.
머리 막 던진, 아, 급이.
아,
근데 질문이 또 있는데 진님께서 네, 산책을 가도 그렇고 뒷마당에서 놀게 내보내도 그렇고 나무며 잔디며 나갈 때마다 먹는데 어떻게 스탑시킬 수가 있을까요?
진돌 못 나가네. 예.
잔디를 먹는 거는 사실 저희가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음.
그거 잔디 이제 풀도 먹고요.
근데 풀도 먹고 그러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유형, 우리가 지금 예상만 하는 건데요.
음.
예?
이제 속이 안 좋은 애들이 잔디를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같으면 속이 안 좋으면 뭐 이렇게 우리가 손가락을 넣어서 토를
아,
못 먹죠. 예.
예.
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강아지들의 방법은 그렇게 자극적인 걸 먹음으로 해서 induce vomiting을 하는 거죠.
음. 음흠.
잔디를 먹으면 사실 많이 토하거든요.
아. 좋은 게 아니네요.
예.
네, 그런다는 그 설도 있고요.
잔디를 먹는 거는. 네.
저도 그 얘기 들은 것 같아요. 얘 소화가 안 돼서 먹는다.
네.
그럼 어떻게 스탑 시켜야 됩니까?
잔디를 먹는. 그리고 이제 심심해서 먹는 아이들도 있어요.
<laughs> 그 참 별.
<laughs>
소금 먹으라 했는데 소금 우리 어렸을 때는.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이제 얘가 부족한 게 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네.
얘가 지금 밥을 얘한테 맞지 않는 밥을 먹고 있는 건지 아니면 좀 집에서 심심해서 더 이제 액티브 놀아줘야 되는 애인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은지 그런 아이들한테는 많이 놀아주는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음. 음. 놀아줘야 되는지. 음. 음. 반항하는 거구나,
예,
아,
반항.
밥이 이제 안 맞는 아이들은 밥을 바꿔주는 게 필요한 거고요.
음. 네.
그래요.
그 이유가 다 다를 수 있어요.
네.
자, 두 분이 더 질문이 더 있습니다.
아니, 이거 먼저 할게요.
아니,
혹시 우리 원장님 그 또 질문 들어왔는데 혹시 파충류
네.
네.
그런 종류도 진료
진료도 보시냐고. 진료도
네, 아니, 하지 않아요.
보세요?
아닙니다.
안 보신대요.
네.
네. <laughs>
자네전님께서 안녕하세요. 강아지가 손주 업어줬더니 소리 지르면서 운동 매트를 뜯어버리면서 표현을 하네요. 뭘 물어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상걸님께서 한 살짜리 60파운드 푸들인데 심하게 놀다가 뒷다리를 삐었는지 2주째 살짝 절뚝거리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이고 저런. 병원 가야지.
병원에 가야지.
그렇죠.
네, 가야겠.
2주 동안 원래 잠깐 삔 거 같으면은요,
네.
네.
보통 한 일주일 정도면 낫거든요.
네.
근데 2주 동안에 계속 쩔뚝거리고 있다는 거면 무슨 종자라고 하셨죠?
무슨 아니, 60파운드 푸들입니다. 네.
60파운드면은요,
네.
푸들이래요.
큰 강아지 중에 속하거든요.
네.
그런 애들은 십자인대 파열이 됐는지,
아이고 저런.
아.
아니면은 그 고관절이 있는데 무리가 가지 않았는지, 아니면 그 안에 있는 그 psoas muscle이라 그래서 근육에 약간 트라우마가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2주 동안에 계속 쩔뚝거리는 상황이라면 병원에 꼭 가보시는 게 좋아요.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그 빨리 치료를 안 하게 되면은 평생 가나요?
네.
만약에 십자인대가 끊어진 거라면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아유, 빨리 가야 되겠네요. 예.
아, 아까 자네쩌님이 물어보신 게 강아지 손주를 업어줬더니 강아지가 운동 매트를 막 뜯어버렸는데 질투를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네네네. 그런 거예요.
그래요.
네.
자, 우리 또 오아시스 원장님, 예, 선생님 팬이래요.
모르겠는 네. 팬이라고.
예, <laughs> 팬이.
네. 볼펜인가요?
예.
샤프인가요? 미안해요.
그러니까 아니 저기 지금 시간이 많이 없는데 그 우리 원장님한테 찾아뵈려면은 저 오아시스 펫클리닉이 어디에 있다고 그러셨죠?
네. <laughs> 네.
저희 풀러튼에 있고요.
예.
네.
주소는 1521 West Commonwealth Avenue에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보니까 질문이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이제 반려견, 반려묘를 키우면서 답답했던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오늘 진짜 질문 많았어요.
뭐 원장님한테 전화해서 상담 받아도 되나요?
네.
전화로는 상담할, 첫 진료를 하셔야 돼.
아니, 그 병원, 예, 예.
예, 오시면은 상담을 하실 수 있어요. 제가.
그러니까요.
네.
예.
그 오아시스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죠? 예. 예.
714-938-5777번이에요.
714-938-5777번이요.
네. 자, 오아시스 펫 클리닉으로 전화하셔서 약속 잡고 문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질문 저희가 더 못 받겠습니다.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요.
예.
일단 오아시스 펫 클리닉으로 연락을 해보세요. 714-938-5777번입니다. 자, 오늘 준비하신 내용은 다 다음 <laughs> 하나도 못했어요.
이거 하다 말고. 아, 이것도 만약에 내가 이제 강아지를 키웠다.
지금, 네.
반려견이나 반려묘나.
네.
그래서 이거 한국으로 데리고 가고 싶은데 이것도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네, 저희 이제 오시면 되고요.
네.
예.
근데 이게 굉장히 복잡한 거기 때문에 이게 저희 병원에서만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꼭 그 광견병을 딴 데서 맞으셨으면 그 certificate을 꼭 가지고 오셔야 돼요.
네. 네.
아, 그럼 준비 기간은 얼마나 전에 좀 시작을 해야 될까요?
아, 그래요.
요건 중요할 것 같아요.
한 3개월 정도 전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3개월 전에요.
네.
네.
네. 자, 오아시스 펫클리닉의 우리 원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갑쇼.